밀당 알랭 킹쇼!
킹쇼!
벌써 이렇게 2023년도 다 갔네요. 한 해 동안 우리 학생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박수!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았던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밀당 선생님들이 아주 재밌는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바로 밀당 어워즈!
어워즈!
각 부문별 선생님들이 직접 픽한 학생한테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어워즈를 통해서 저희가 모든 선생님들의 제보와 추천을 받았습니다. 다들 어마어마한 스토리들이 있더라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시죠.
첫 번째 시상할 항목은 올해의 밀석봉상입니다. 저희 2023년 한 해 동안 가장 기가 막힌 필기를 보여준 학생에게 주는 상인데요. 밀당 수업을 받을 때는 저희 다 노트에 필기 직접 받아서 인증 받으시잖아요. 그래서 매일 되게 많은 양의 필기를 받아보는데 저희가 그 중에서도 3개의 후보를 한번 추려봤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후보부터 보겠습니다.
진짜 잘 썼다.
가장 놀라운 게 이게 중1이 쓴 필기라고 하는데 네, 전혀 중1이라고 믿기지 않는 어른이 쓴 것 같은 성숙한 글씨체 같은데 필기에 되게 진심인 학생 같습니다.
와, 글씨체가 너무 예쁜데요? 맞아요.
네.
그러면 그 다음 후보도 한번 볼까요?
와, 이거는 직접 쓴 거 맞아요?
오, 대박.
이거 타이핑한 거 아닌가요?
이거 글꼴 아니에요?
완전 프린트 같은데?
이거 글꼴로 내주세요.
와.
<laughs> 그 다음 마지막 후보.
와, 오.
오.
진짜 이 학생도 진짜 필기할 맛이 나겠네요. 진짜.
오답노트도 진짜 잘했다.
그 코멘트가 이제 공스타에서 볼 법한 필기라고. 와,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와.
너무 어려운데? 다들 너무 잘해가지고.
아, 이 중에 1위를 뽑아야 되는데 뭐죠?
아, 원필, 아, 너무 어렵다. 하나, 둘, 셋.
둘, 셋, 2번.
2번. 오!
그냥 자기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은 정도의 필기가 아니라 다른 누구에게 보여줘도 내용이 와닿을 것 같은.
이거를 발매를 하면 사고 싶을 정도로
맞아요,
맞아요.
글씨가 너무 예뻐서.
맞아요.
네.
세 명의 선생님들이 모두 만장일치로 두 번째 학생의 필기를 1등으로 뽑았잖아요. 바로 밀당의 김소연 선생님의 학생이라고 합니다. 이 선생님께서 직접 이 학생의 필기를 보시고 매번 손으로 직접 적었다고는 하는데 믿기지 않을 정도로 놀라운 필기라고 직접 코멘트를 달아주셨어요. 한석봉 하면 보통 먹을 것 중에 뭐 떠오르세요?
당연히
가래떡.
당연히 가래떡인데 가래떡보다는 이왕이면 떡볶이가
가래떡이죠. 아, 너무 좋아.
와.
1등으로 뽑힌 이 친구에게는 저희가 떡볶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부러워. 두 번째 시상 부문은 바로 2023년 한 해 동안 가장 따뜻하고 감동적인 위로를 준 올해의 서비스상입니다. 밀당에서는 선생님이 학생을 1대1로 관리해주기 때문에 그만큼 아이와 대화 나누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나 선생님을 감동시키고 정말 따뜻하고 이쁘게 말해준 학생들을 저희가 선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후보부터 보시죠. 오, 길이 자체가 너무
맞아요.
일단 맞아요.
sweet해요.
그리고 선생님 아픈 것도 챙겨주는 모습이 진짜 너무 sweet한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번째 후보 보도록 할게요.
아,
귀여워.
사랑한대.
저 이모티콘은 어디서 났을까?
아우, 귀여워.
솔직히 예쁘다는 말이 최고 아닌가요?
진짜. 최고죠, 최고.
맞아요.
<laughs>
<laughs> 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후보 같이 보도록 할게요.
와. 이야, 이거는 어플 깔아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선생님 덕분에 성장해 나가고 있어요.
<laughs>
이 말이 굉장히 뿌듯해요.
와, 115일 이렇게 날짜 세준 거는 너무 섬세한데?
맞아.
전 저런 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와.
예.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후보도 있네요. 첫 마디부터 쌤은 안 힘드세요? 이렇게 물어봐 주는 게 반대로 선생님은 안 힘드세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진짜 짱이에요. 이렇게 말해주면은 엄청난 힘이 돼요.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 마음이 가는 게 일단 브이로그를 봤다고 하네요.
아,
오!
그걸 보면서 쌤들이 얼마나 힘든지 공감을 했다고 하니까 너무 저한테도 감동을 주는 친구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후보 4명 학생 중에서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제일 sweet하게 말하는 학생을 고르도록 할까요? 1등은 우리 2명이 뽑은 네 번째 학생으로 가도록 할게요. sweet상을 받게 될 네 번째 학생은요, 김대하 선생님의 학생입니다.
와, 와, 애칭이 스윗이라고 하는데 정말 찰떡인 친구인데요.
와. 축하드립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sweet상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sweet한 거 하면 제일 떠오른 게 뭐예요? 탕후루.
탕후루!
맞아요. 그래서 이 친구에게는 탕후루 기프티콘을 쏘도록
<laughs>
와,
하겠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시상 부분은 바로 2023년 한 해 동안 본인의 반려동물을 가장 많이 자랑한 학생들 중에 가장 귀여운 반려동물의 주인에게 주는 올해의 귀요미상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다양한 반려동물들이 있어서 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선정하기 힘들었어요. 그중에 이제 추려본 후보를 만나보시죠. 네, 첫 번째 <laughs> 후보인데요.
뭐야?
와, 반려동물로 개구리를 키우는 친구가 있어요?
개구리야? 우와.
야,
신기하다. 장난감 같아요.
우와.
아니 찰흙 같아요.
진짜 이쁘게 생겼다, 근데.
누가 빚어놓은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아니, 저거 지금 수학 공부하면서 손에 개구리 올려놓고.
그렇죠, 이제. <laughs>
아, 너무
우와.
어머,
귀엽다.
신기해.
개구리 쉼터가 있어요.
진짜 인형
야,
와.
같다.
아, 개구리 이름이
개구라. <laughs>
개구라.
개구라요?
개구라. <laughs> 야, 저렇게 이렇게 찰떡같이 붙어있는 것도 참 신기하고.
<laughs> 너무 센스 있다. 너무 귀엽다.
근데 엄청 작아요. 손톱만 해요.
에? 저거 팔
손톱보단 크지 않나요? <laughs>
네, 너무 귀여운 개구라 한번 잘 봤고요. 두 번째 후보 같이 보시죠.
아!
얘는 이제 짤로 많이 나오는 그 햄스터 아닌가요?
오!
그러게요.
그 짤의 주인공 아닌가요?
햄스터 이렇게 아! 이렇게 놀라는 햄스터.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아, 이름도 땅콩이래요.
이렇게 땅콩이 만나봤고요. 네, 세 번째 후보 같이 만나보실까요? 어머, 고양이 너무 귀여워요.
아, 귀여워.
와, 이 친구는 진짜 특이한 게 이렇게 사진마다 고양이가 이제 실제로 감정이 있는 것처럼 힘들었어요, 수고하셨, 에오, <laughs>
아,
<laughs> 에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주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임치로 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친구 이름은 퐁퐁이라고 합니다.
아, 귀엽다.
아, 진짜 퐁실퐁실하게 너무 귀엽네요.
귀여워. 힘들었어.
네, 이 중에서 이제 1위 골라봐야 되는데 후보가 너무 쟁쟁해가지고 고를 수가 없어요.
아, 너무 어렵다. 네.
아, 다 너무너무 귀엽지만 1번 개구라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개구리를 이제 키우는 친구들은 사실 많지는 않잖아요.
공부할 때도 계속 같이 옆에 끼고 있는 게 너무 이 친구의 애정이 너무 느껴져가지고.
맞아.
귀여웠어요. 개구리가 수학 공부를 같이 하네?
맞아요.
이 개구라 반려동물을 보여주신 저희 선생님은 김찬 선생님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는 이제 밀당 파브르라고 불리는 <laughs> 아이라고 합니다. 개구리뿐만이 아니고요. 사슴벌레랑 달팽이까지 애완동물로, 네, 반려동물로 키운대요.
와, 진짜 파브르 맞네요.
올해 귀요미상 드리고요. 이 친구에게 드릴 선물은 개구리 캐릭터 굿즈 선물로 드립니다.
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마지막 시상 부문입니다. 2023년 한 해 동안 가장 유머러스한 카톡으로 선생님이 웃을 수밖에 없게 했던 그런 학생에게 주는 올해의 유머상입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후보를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니. <laughs>
네, 그냥 그림에 있는 게 너무 누군지 <laughs> 너무 알 것 같아서.
네?
제 학생입니다. 예.
네.
저는 제 프로필 사진이 왜 저기 있지? 이렇게 봤는데 이 친구는 사실 에피소드가 있는 게 이 친구가 처음에 우리 밀당에 손글씨가 도입됐을 때 한 문제를 너무 오래 푸는 거예요. 막 한 10분 이렇게 넘게 풀어서 뭐하니? 이렇게 <laughs> 보냈더니 아, 쌤 지금 급해요. 몇 번 손글씨 봐주세요. 이래가지고 봤더니 저 그림이 딱 있는 거예요. <laughs> 심지어 뒤에 이제 피몽둥이가 같이 있잖아요. 추가를 해가지고.
아, 맞네. 네. <laughs> 사실 제 학생인데요. 평소에도 짤로 굉장히 대화를 많이 시도하는 학생이에요. 정말 적절한 상황에 적절한 짤을 쓰는데요. 수업 시간이 조금 오버가 됐지만은 지금 내신 기간이라서 제가 혹시나 강의 하나 더 들어볼까라고 했었을 때 바로 저 루피 임티를 보내더라고요.
불편.
<laughs> 제가 바로 알아듣고 그러면은 내일로 보내줄 테니까 주말 숙제를 해오자 하니까 편안.
편안.
마음이 편안.
<laughs>
<laughs> 은서야, 선생님이 사랑한 거 알지? 아.
오, 이번 마지막. <laughs> 네, 이제 세 번째 후보인데요. 네, 오랑우탄은 무엇과 비슷하게 생겼나요? 했을 때 저희 누나요.
아니, 그 전에 삭제된 메시지가 나 너무 궁금한데?
<laughs> 저도.
<laughs> 완전 K 동생 대답입니다. 네, 마지막 후보 한번 볼까요? 멀리서 봐도 와우쌤 아닌가요?
와. 와, 와우쌤이 저기 있죠? 언제 이모티콘을 발견?
아, 뭐야? <laughs>
와, 와우쌤 영상마다 저렇게 다 캡처를 하나 봐요.
와, 진짜 정성이다, 저거는.
저거는 와우쌤의 덕질을 해야, 그
와.
맞아요.
정도는 해야 나올 수 있는 퀄리티 아닌가요?
와우쌤 짤이 한 200개인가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학생의 와우쌤에 대한 사랑이 정말 가득 느껴지는 것 같은 짤인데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뽑아볼 1등은 바로
자기 누나가 오랑우탄을 닮았다던 <laughs> 그 친구를 뽑고 싶어요.
저도 오랑우탄이 1등인데요.
오랑우탄도 웃기긴 한데 지수쌤 초상화를 그려준 친구가
저에겐 감동상이고요. 누군가에겐 유머상. <laughs> 네, 오랑우탄 친구 1등! 이 친구의 선생님은 바로 배지혜 선생님이시네요.
오,
그리고 이 친구가 초등학생이라고 해요. 정말 초등학생들의 답변은 진짜 상상을 못하는 답변이 나오는 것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한테 웃음을 주신 이 오랑우탄 친구에게는 저희가 카톡 이모티콘 아주 웃긴 걸로 2개 선물해드리겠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짠! 찐 마지막 부문은 올해의 럭키상입니다. 이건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바로 후보인데요. 저희가 지금부터 번호를 추첨을 할 건데 저희가 뽑은 번호에 N번째 댓글을 다신 분께 치킨을 선물해 드린다고 합니다. 오!
이게 랜덤이라 가지고 댓글 개수는 제한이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달수록 당첨 확률이 높아지겠죠?
네, 어떻게 댓글을 달아야 하는지는 저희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드렸으니까 꼭 확인하셔서 상품 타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제 총 3개의 번호를 추첨을 할 예정인데요. 번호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클릭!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짠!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2023 밀당 어워즈 올해 상들을 다 뽑아봤는데요. 밀당 학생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도 우리 밀당쌤들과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 올리고 지금처럼 재밌게 수업하자. 밀당 알랭 킹쇼!
킹쇼!
지금까지 밀당 어워즈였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거 할 거면
<laughs> 감사합니다.